오늘은 넷피엑스에서 협찬받은 이만원대 중저가 단망경을 리뷰해봅니다. 고급형 단망경은 몸값이 수십만원 이상 하는데 상대적으로 야구장이나 축구장 등 야외에서 고장 부담 적게 좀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. 그렇다고 성능이 떨어지지 않으니 뒤쪽에 촬영한 실제 사용 영상을 보시고 판단하시면 좋겠네요. 십 배율의 사십이 구경입니다. 전용 파우치와 손목 스트랩 그리고 렌즈 닦기도 기본 구성입니다. 광학기기라 떨구면 고장의 원인이 되므로 이 손목 스트랩은 필수입니다. 야외로 바로 나가봅니다. 아직 날이 덜 풀려서 백로 같은 건 안 보이네요. 거리가 상당한데 맞은편 차와 사람 정도는 충분히 식별이 됩니다. 이 정도 거리인데 꽤 괜찮습니다. 산불 감시인이라든가 감시단속적 업무에 종사하는 분들은 경비 감시용으로도 괜찮을 것 같네요. 백로나 왜가리는 없고 베이징덕 한 마리 겨우 발견했습니다. 단망경 애들 주면 잘 가지고 놉니다. 이동해 보겠습니다.
다른 포지션으로 이동했습니다. 베이징덕 부부네요. 털 고르고 있네요. 단망경에 핸드폰을 대고 오포크로 찍은 거라 실제 보게 되면 영상보다 훨씬 또렷하고 맑게 보입니다. 야외에서 탐조용으로 고가의 망원경과 견주어도 성능은 손색이 없습니다. 이 앞에 렌즈 보호 커버가 있어서 지문이나 이물질로부터 렌즈를 보호해줍니다. 뒤에도 보호 커버가 있네요. 역시 편리합니다. 이십만원대 미녹스에나 있는 아이 릴리즈 기능입니다. 안경 안 끼는 분들은 릴리즈를 돌려 빼서 보고 저같이 평소 안경 쓰시면 릴리즈를 돌려 바짝 붙여서 보면 됩니다. 요걸 돌려서 포커스를 맞추면 됩니다. 이만원대인데 삼각 트라이홀도 있습니다. 첨부 사진처럼 장시간 관찰할 때 좋습니다. 몸값이 수십 배 하는 미녹스입니다. 이런 제품과 맞다이로 비비기는 힘들지만 이만원대라는 걸 감안하면, 게다가 넷피엑스는 전 제품 무료 배송입니다. 꽤 괜찮은 가성비템입니다. 아이릴리스가 안경 끼는 분들에겐 꽤 편리하죠. 두 제품의 차이라면 이 boshile 제품이 미녹스보다는 조금 큽니다. 무게도 한번 달아보겠습니다. 이백칠십 그램 정도네요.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네요. 대구경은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입니다.
미녹스보다는 백 그램 정도 더 나가지만 단망경은 짧게 자주 보니 무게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이 부분도 요철을 줘서 잡고 초점 맞출 때 안정된 그립감을 보입니다. 만일 장시간 관찰을 요할 때는 하단 트라이홀의 삼각대를 결합해서 쓰면 되고요. 오늘은 야외활동이 많은 계절을 맞이해서 가격 부담이 없이 쓸 수 있는 단망경을 리뷰해봤습니다. 제품을 협찬해주신 넷피엑스 임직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